안녕하세요. 이제는 새해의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는 양력 1월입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새해가 시작되길 바라며 오늘은 2022년 돼지띠 양력 1월 운세 95년, 83년, 71년, 59년, 47년생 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995년 을해생의 22년 양력 1월 운세입니다. 진로운은 새로운 환경을 찾아 나서는 것보다 본인의 자리에서 마음의 중심을 잡고 능력을 배양하는 운입니다. 시험운이 좋게 들어오는 시기라서 자격증 시험에 합격운이 있으나 다만 대인관계상의 고집으로 인해 마찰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학업운과 일복이 따름으로 이직이나 직업을 구한다면 노력만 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겠군요. 재물운은 좋은 지인이나 멘토 등을 만나 특별한 유대관계를 형성하며 재테크에 대한 지식과 실력을 쌓는 계기이니 잘 활용하길 바랍니다. 지금은 무리한 투자보다 종잣돈을 모으는 시기이군요. 연애운은 인연이 되는 이성이 찾아오는 기회를 잡으니 내 기준의 방식이 아닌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짝이 있다면 서로에게 맞추는 노력으로 속마음까지 보여줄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다만 사소한 갈등으로 인해 이별로 이어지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으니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고집과 아집을 버려야 할 듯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 녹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4와 7입니다. 다음은 1983년 계해생의 22년 양력 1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직장인은 승진 등 시험에서 유리하며 명예운이 있으며 주위 지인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달입니다. 일을 함께 도모하는 좋은 관계가 생긴다면 해보는 것도 좋으며 세컨드 직업을 가져 번외 수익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직장을 구하거나 이직을 준비하는 분들은 문서를 쥘 수 있는 운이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 적극적인 활동을 하세요. 연애운은 싱글은 새로운 곳으로 이동이나 즉 짧은 여행을 통하여 만나게 되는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애인 또는 배우자가 있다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툼수가 있어 충동수나 구설수가 생길 수 있으니 말은 절제하며 행동은 조심하세요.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되니 돈에 대해서는 최대한 방어적인 태도를 가지면 갈수록 점점 재물적 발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정된 행위와 불법은 하지 말 것이며 무슨 일이든 남의 꼬임에 넘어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건강운은 대체로 건강하나 야외나 외출 시 지나친 활동이나 무리한 활동을 하면 사고수가 있으니 유의하시면 합니다. 사람으로 인한 구설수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을 조심하여 관제 구설수를 슬기롭게 넘어가야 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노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9입니다. 다음은 1971년 신해생의 22년 양력 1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조직에 속해 있는 사람은 적지 않은 이목과 애정을 받는 한 해가 될 것이며 동시에 주변인들과 동료로부터 시기 질투로 인한 견제가 같이 들어오니 폭넓은 인간관계가 필요하겠군요. 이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돼 처음에는 별로 탐탁지 않았지만 적응력이 좋아서 자리를 옮겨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군요. 사업적으로 그동안 투자한 것의 대가는 드러나며 새로운 것을 찾아 홍보하고 개발하는 운세가 됩니다. 연애운은 싱글은 이동하는 기운이 있어 짧은 여행 등을 통해 소중한 관계를 만나게 됩니다. 이미 연인이나 배우자가 있으면 관계가 변동수가 들어오니 잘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후견자가 생기거나 새로운 도움을 받게 되며 상속 같은 부분에서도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양한 투자처로의 이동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며 쓰는 만큼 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귀인의 협조와 뒷받침이 있으니 또한 힘든 분들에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작은 정성이라도 보시함이 필요하겠군요. 건강운은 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기운이 상당히 좋은 달이지만 관절 또는 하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듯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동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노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2와 9입니다. 다음은 1959년 기해생의 22년 양력 1월 운세입니다. 직업운은 개인적인 사업이나 계약운은 상당히 좋으며 주변 환경도 받쳐주나 사고수도 있으니 항상 다른 곳에 정신을 팔지 말고 금전거래는 웬만하면 하지 말며 오로지 본인을 위한 자기개발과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현재의 자리에서 이동하는 것이 새로운 삶의 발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재물운은 문서의 기운이 들고 귀인의 도움도 얻을 수 있지만 함정에 빠지는 운도 있으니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상속이나 증여, 보상의 추이에 주목해야 되겠군요. 재테크는 한 번 정도 쉬어가는 것이 곧 들어오는 재물운을 맞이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성운은 한 번쯤 자신의 인연이 될 만한 사람이 찾아오기도 하는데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신경을 써서 친절하게 대할 수 있도록 하세요. 건강은 한 번쯤 기분 전환할 필요성이 있으며 나무와 물이 보이는 강가나 산으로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마지막으로 1947년 정해생의 22년 양력 1월 운세입니다. 매사에 언행을 조심하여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하며 외로움으로 인해 사람의 꼬임에 넘어가거나 유혹에 현혹당해 좋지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신다면 좋겠습니다. 금전운은 여유와 아량을 베풀어 재산이 조금 분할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베푼 만큼 실속을 차리게 되는 금전이 들어오게 됩니다. 가족 간의 기싸움을 피하면 가정이 평탄하고 기운이 좋아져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에 힘을 쓰시고 주변인 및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건강운은 야외 운동 시 지나치거나 무리한 활동을 하면 관절의 사고수가 있으니 유의하시고 사소한 일은 대범하게 생각하여 스트레스를 줄임이 필요하겠군요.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지금까지 돼지띠의 22년 양력 1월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깊어가는 겨울의 1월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과 소원 성취를 빌어드리겠습니다.